열어. 오씨. 가려줘 초. 시작.
아, 쟤 아니야.
생일 축하합니다.
Oh my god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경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
와우. 근데 왜 촛불이 3개야?
30살. 나이스! 일로 와봐.
와우, 감사합니다.
우리 근데 다 끄면 너무 시커멓지 않을까?
아니야, 잘 나와.
아, 인스타 올려야 돼.
잘 나오네.
인스타 올려야 돼, 진짜. 와. 청주는 비 엄청 오네.
얘 어디 있어?
하나? 하나 뒤에 있어.
아. <laughs>
황우랑.
원래 소갈비살 시킬라 했는데 목살 말고 갈비살 다 떨어졌어. 이거 정복이가 구워야 맛있는데.
정보가 꺼야
맛있겠다. 그럼 다 들어줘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해. 맛있는 냄새.
오, 존나 기다. 뭐 두 마리 15,000원?
상어리 여기 있네.
어? 아, 있네? 미안하다, 못 봤다. 어디 갔어?
맛있지?
콩물 없다.
<laughs> 어, 먹어, 먹어, 먹어. 먹었어 이거? 탕후루?
네, 괜찮아.
왜?
나 하나만 남겨줘.
탕후루?
전장 안 했어?
경민아, 잠깐만.
탕후루 나 좋아한다 안 했는데?
<laughs> 맞아, 안 먹는다 했어.
이거 왜?
<laughs>
정말 생일 축하해.
아, 고마워.
둘이 먹어, 우리.
먹을 거야?
나 한 입만.
한 입밖에 없네.
자기 이거 먹어.
너무 예쁘다. 아, 근데 회오리 감자 진짜 크다.
닭꼬치 개 맛있겠다.
닭꼬치 좋아하는데.
먹을 거야?
인형. 이게 도박이야. 이거야, 이거.
아, 진짜?
어. 저기서 막 숫자 말았어.
잠깐 이거 구경 좀 하자.
4조 9번, 5조 9번, 5조 4번, 5조 4번.
아이스크림.
이제 게임 시작하는 거야. 아파.
볼.
와, 이거 못 잡아 진짜? 아무것도 못하수? 아무것도 못하수? 와, 진짜 못 잡겠어. 아무것도 못하수?
진영 보여줘 한번. 복싱.
얼굴 씹었어. 오!
이럴 수도 있어.
원래 현금 있으면은.
오.
오!
아.
빨리 사.
급한 정보기를 찍고 있어. <laughs>
앞자리 연가주면 돼? 미안이 앞자리 앉아.
어, 고마워. 이런 배려 너무 고마워요.
미안이 먹이라니까.
고마워요.
이거 손짓 해줄까? 이거 6명이요. 나이스. 아, 너무 꺾었다. 아이, 정복.
<laughs> 경미 날씨는 괜찮아. 그럼. 내 차 들어와서 괜찮아.
아, 오른쪽. 한 개.
두 개나 좋은 거야?
아니지.
이게 빨리 없어지면 좋은 거예요?
아, 그렇지, 그렇지. 빨리 와봐.
맞아.
성준이 너가 받은 거야. 아니야, 나 아직 안 따라져.
얼마? 일로 와야 되나?
오.
솔직히 너한테 가는 거 아니야?
안쪽에다, 안쪽에. 아, 세게 넣지 마. <laughs> 자기야. 아.
시작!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내가 먹었다. 야, 이 개새끼야. 팟! 팟! 다시!
와.
오케이, 점수 내기.
아, 1등이네.
하나, 둘, 셋, 3, 4, 12.
아, 있네. 뭐야?
저렇게 반띵하는겨?
다 버리자.
이건 어차피 뼈도 다 일반 쓰레기잖아.
캔? 캔이랑 병?
맞아. 그러면 버튼을 뽑을게요. 둘, 넷, 여섯. 큐선.
가네.
비밀이야?
어, 비밀이야.
혼자 보는 거.
헐.
5장의 족보를 만들어서 이기면.
아, 여기 표에 있는 걸 만들라고요?
응.
누가?
<laughs> 벌써? 뭐 보지도 않고 <laughs> 개소리 하지 마.
나 오리. 오리? 오리, 오리, 오리.
왜 저래?
안 보고 올인, 안 보고 올인한 거 아니야?
올인을 왜?
안 봤다 올인이야?
2,000원부터 올인까지
너 봤잖아 개새끼야.
오리.
옵션.
나 폴드.
홀드. 나도 올인.
우와.
아 그냥 하는 거야 그냥? 안 봤다 올인?
연습 게임이지?
여기는 홀드. 오픈.
아 그럼 이제 운빨로 가는 거. 오!
오!
벌써 one pair야.
좋네. 나 근데
AA야?
내가 이게 지금 내 유탄 지금 70%야.
오 하트!
나 뽀플.
하트 나왔다.
응.
오 플러시.
아니, 근데 하트가.
빡빡김치요. <laughs> 이 새끼 이제 이런 식으로 빠져드는 거야.
다행이다.
<laughs>
마하임.
하나 돈 주고 하자.
여기 있는데.
싫어.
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. 안녕. 안녕.
지하 1층으로 가야 된다. 지하 1층.
야, 근데 그거 좀 부담스러운데?
잘 자.